동서양을 막론하고 정치인들과 역술인, 즉 점쟁이와 관계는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후보 시절 손바닥에 임금 왕자를 그리고 토론회에 나와 언론에 보도된 뒤 기독교계 등 여론으로부터 호된 질책을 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그의 대선가도에 빨간불이 켜지고 위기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 이전에는 역대 대통령을 비롯해 유명 정치인들이 역술인 즉 점쟁이에게 조상의 묘자리와 당선 가능성 심지어는 그날의 행복까지 물어보는 일이 허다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시절 동촌선생으로 불리던 역술인이 청와대를 들락거리며 박 대통령의 운세를 봐주던 일은 유명합니다. 그는 12.6 사태를 예견하고 공화당 고위 인사에게 알렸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에 앞서 박 대통령의 영구집권을 위해 계획된 1972년 10월 17일 유신조치 날짜도 서울 세검정의 유명 점쟁이가 잡았다는 설이 있습니다.
노태우 대통령과 김영삼, 김대중, 김종필 야당 총재들이 맞섰던 일로 삼김에 1987년 12월 16일에 대통령 선거일도 민정당 측이 접촉한 유명 역술인이 정했다고 합니다. 역대 대선 때마다 역술인들이 등장을 했고 심지어는 주간지와 월간지에까지 그 이름이 등장을 했습니다. 여성동아 2002년 3월호에는 설송 스님과 관련하여 김중권, 한화갑, 박근혜, 이수성, 이한동, 김윤환, 이회창 총재 부인 한인옥 여사, 이인제 고문의 부인 김은숙 여사 등 여야를 막론하고 어지간한 정치인들과 부인들이 모두 설송에게 다녀갔다고 보도했습니다. 월간조선 2002년 3월호에도 설송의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당시 정치인들 치고 설송을 안 찾아간 사람이 없다고 했을 정도였습니다.
김영삼, 김대중 전 대통령의 경우에도 야당 총재 시절 당사를 옮기거나 큰 정치적 행사를 앞두고 역술인들에게 조언을 구했다고 합니다. 유래웅이라는 역술인은 1980년 서울의 봄 시절 신군부가 김대중 씨를 내란음 모혐의로 재판에 회부해 사형을 시키려 할 때 DJ 측근들에게 사형당하지 않고 미국으로 갈 것이라고 예언을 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은 야당 시절 그의 부친 묘를 이전했는데 역시 역술인이 명당 자리를 파주었다고 합니다.
DJ뿐 아니라 많은 정치인들이 역술인의 도움을 받아 대권을 꿈꾸며 조상의 묘를 이전했습니다.
국회 부의장을 지낸 H모 씨 그리고 S씨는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전 반드시 자문 점쟁이에게 오늘의 운세를 묻고 움직였다고 합니다. 점쟁이가 오늘 일진이 나쁘다고 하면 바깥 출입을 안 했다고 합니다. 국회의원들이나 지방자치단체 선거가 있는 해에는 유명 점쟁이들이 떼 돈을 버는 해입니다. 그들의 집은 여야 정치인들로 문전성시를 이뤘습니다.
이런 정치인과 역술인의 관계는 한국만의 특이한 현상은 아닙니다. 미국과 유럽에서도 흔히 있었습니다. 1980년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민주당 소속 지미 카터 현직 대통령과 공화당 레이건 후보가 맞붙었고 레이건의 부인 낸시 여사는 샌프란시스코의 점성술사로부터 레이건이 반드시 이길 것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레이건이 당선됐으니 이 점성술사의 예언이 적중을 한 것이죠. 이 점성술사는 이후 레이건 대통령의 정치적 행보에 영향을 미쳤고 정상회담 날짜 등을 정했다고 합니다.
히틀러에게도 에릭 하누센이라는 점쟁이가 있었다고 합니다. 영국의 처칠 수상도 바바라 해리스라는 점쟁이의 도움을 받았고 프랑스 샤를 드골 대통령도 군인이자 점쟁이인 모리스 바세라는 사람의 도움을 받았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모리스 바세는 프랑스 시사주간지와의 인터뷰에서 드골 대통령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한 것은 사실이라고 확인을 해주었습니다.
과거에는 언론들이 유명 정치인과 무속인 또는 역술인의 관계를 흥미삼아 보도했지만 국민들은 그저 그러려니 했습니다. 정치인과 점쟁이와의 관계가 문제가 된 것은 박근혜 대통령 시절 최순실 씨로부터 비롯됐습니다. 최순실 씨가 역술인의 도움을 받아 박근혜 대통령을 움직였다고 언론들이 보도를 했습니다. 최순실 씨는 음양오행의 청황, 적, 백, 흑색을 사용해 만든 오방낭으로 취임식 퍼포먼스를 했다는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입니다.
최순실의 역술인 트라우마가 이번 윤석열 이재명 대선판을 흔들었지만 더 이상 확대되지 않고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습니다. 정치인과 역술인 혹은 무속인 그리고 점쟁이와의 관계는 악어와 악어새의 관계처럼 공존을 해왔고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전 세계가 인터넷으로 연결되는 초연결 사회에서 영향력 있는 정치인이나 연예인들이 점쟁이를 찾아 조언을 구하는 것은 인간이 불완전함을 말해주는 것이 아닐까요? 이상 세상의 모든 랭킹 세모랭이었습니다. 내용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십시오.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